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125만 수원시민 여러분, 김기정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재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정자 1동, 2동, 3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최정헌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기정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청소년 그리고 마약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청소년과 마약, 어울리지 않는 두 단어는 단순히 자극적인 가십거리를 위한 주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마약 청정국이라는 수식어도 옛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최근 들어 마약 관련 뉴스가 자주 보도되며 우리 사회의 마약 범죄는 이미 심각한 수준을 넘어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분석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청의 마약류 범죄 백서에 따르면 19세 이하의 마약 사범은 2018년 143명에서 2022년 481명으로 5년간 무려 300%나 증가했습니다. 전체 연령 중 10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빠르게 늘고 있어 대책을 내놓지 않으면 더 이상 걷잡을 수 없을 겁니다. SNS와 다크웹, 가상화폐를 통한 비대면 거래가 보편화되면서 청소년 등 젊은 층의 진입장벽이 낮아진 것을 원인으로 뽑고 있습니다. 익명의 비대면 거래는 판매한 사람의 얼굴이나 이름을 알 수가 없고 산 사람의 연령은 물론 성별조차 짐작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거래가 성사되기 때문에 검거에 어려움이 있고 심지어 노출되지 않는 범죄는 그 규모가 얼마인지 측정조차 불가능합니다. 본 의원은 6명의 수원시 청소년들과 함께 실제로 마약 구입 정보를 얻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6명 모두가 1분 이내로 가격은 물론 마약 거래에 사용되는 은어들까지 파악할 수가 있었고 의지만 있었다면 구매까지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마약 범죄 원인은 중독 19.8%, 호기심 12.5%, 유혹 9.9%, 영리 8.9%라고 합니다. 관심만 가지면 검색 몇 번에 누구나 구매가 가능한 환경은 마약이 더 이상 조직이나 만성 중독자만의 전유물이 아닌 우리 일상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학교 보건법에 의거해 마약류를 포함한 약물 오남용 교육을 실시하여야 하는 근거가 있지만 그간 교육 현장에서는 마약 예방을 교육을 뒷전으로 밀려나 있던 게 사실입니다. 흡연이나 음주, 스마트폰 중독 예방 등의 보건교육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마약 예방 교육은 상대적으로 부족하고 일회성의 경우가 캠페인 위주로 다소 소극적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청소년 마약 사범의 경우에 호기심에서 시작하는 마약을 처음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마약의 위험성을 제때 제대로 알려주지 못한 교육 현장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이에 본의원은 지역 내 청소년 마약 확산 방지를 위한 수원시의 선제적인 대응 마련을 촉구합니다. 전문 강사 양성 및 연령 차별화된 교육 커리큘럼 등 학교 밖 청소년 포함해 마약 예방 교육을 내실화하고 의무화하여 예방에 총력을 다해주세요. 마약은 단 한 번만으로도 중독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중독은 질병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지역사회 중심의 치료와 재활 시스템 구축에도 힘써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수원시의 적극적인 시행을 간곡히 요청드리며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